우우. 집게 안 들고 왔네. 거야. 난 모르게 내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뚜뚜뚜뚜루. 잠깐, 나 집게 여유분 있나 보자. 둘이서 하는 불장난. 어서 오십시오. 박세군이 밥없니 사랑님. 나나나나나나. 아, 나 집게 안 들고 왔네. 여유분이 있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 집게. 그 가시 빼는 집게를 안 들고 왔네. 씻는 거 집에 놔두고. 야, 있다. 이거 여유분. 여유분. 갑시다. 갑시다. 오늘 기수지역에서 합니다. 기수지역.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가 강이에요. 여기가 강이고 이 강물이야. 여기는 바닷물이야. <laughs> 강고기 잡을까 바다고기가 잡을까? <laughs> 이거 다리 하나에 강과 바다가 나뉘는데. <laughs> 반가 반가 어서 오십시오. 일로 던져볼까? 여기는 강이란 말이지. 여기는 강이야. 여기는 또 바다야. 아, 저 자리가 꿀인데. 저 텐트 1,000원짜리. 저 텐트 1,000원짜리 꿀인데. 아니면 저 아저씨 자리. 저 아저씨 자리 저기 원투치기 딱 좋은데. 저 돌멩이 사이로. 근데 이쪽에 지금 물이 별로 없어요. 이쪽으로 한번 쳐보자. 어차피 저기에서 물이 쭉쭉쭉쭉 들어올 거거든요. 저기 힘든 데에서. 오호, 와. 아저씨한테 양해 좀 구합시다. 찌낚시 하는데 저쪽으로 좀 던져도 되냐고 양해 좀 구하고. 아저씨 찌낚시 하시나요? 이 앞으로 던지실 거죠? 저쪽으로 저 원투 던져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저 아저씨. 안녕하세요. 찌낚시 하시나요?
네.
그럼 저 원투 던진 건데 멀리 좀 저쪽으로 던져도 되나요? 괜찮아요? 안 엉키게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 걸리게만 할게요. 어차피 찌니까 나는 멀리 던질 거니까 상관이 없어. 허락은 다 맡았고 이거 좀 웃길게요. 저 너무 뜨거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날이 진짜 무슨 30도야. 야, 이거 미스트 좀 보자. 자, 준비를 해봅시다. 지렁지렁. 그럼 아저씨, 옆에 아저씨한테 양해 구했고요. 찌낚시 하시는데 원투 던져도 되냐고 물었더니 엉키게만 하지 마라. <laughs> 던져도 상관이 없다. 여기는 강입니다. 강인데 한번 일로 한번 던져볼게요. 저쪽으로 던지면 무조건 저 반대편까지 날아가거든요. 저 숲까지. 그래서 이 대각선으로 한번 쳐볼게요. 고무고무 띵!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보고 입질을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한번 할게요.
야, 이거 30이 거의 40 되겠다, 이거.
뭐 잡으셨는데? 야, 잠깐만, 뭐 잡으셨나 보다. 잠깐만. 야, 잠깐만, 뭐 잡으셨나 봐. 야, 찌낚시로 뭐 잡으셨나 봐. 아저씨 잡았어요.
와, 이거 너무 커, 너무 커.
와, 아저씨 어깨 비셨는데? 잠깐 보자. 야, 아저씨 잡으셨다. 찌낚시로 뭐 잡으셨다. 야, 이거 뭐야?
농어, 농어.
야, 농어, 농어?
40cm 나오겠는데?
야, 와! 와, 와, 농어, 농어. 아저씨 농어 잡았어요, 여기서.
어휴, 어휴.
아, 금방, 금방. 와, 아저씨 대박이에요. 와, 아저씨 여기서 잡았다. 여기서. 나 아저씨 입질해요. 아저씨 나 입질했어요. 잠깐만요. 아, 알았어요, 잠깐만요. 채, 채, 채. 지금 나도 바쁘다. 남의 거 구경하다 내 고기 놓쳤네. <laughs> 남의 고기 구경하다 내 고기 놓쳤네. 아.
어, 뭐. 야, 온다, 온다. 야, 봤나, 봤나. 어, 야, 미쳤다, 미쳤다. 야, 바늘 털이고 난리 났다. 오, 엄마, 진짜 크다. 엄마, 엄마, 사고 친다, 사고 친다. 엄마, 나 사고 친다. 온다, 온다. 와!
농어네, 농어네, 와.
야, 농어다! 농어다! 농어다, 농어! 야! 얘들아! 엄마! 엄마! 야! 엄마! 야, 엄마, 나 농어 잡았다, 묶음치로. 야, 원터치 캐스팅으로, 아씨, 나도 잡았어요. 원터치 캐스팅으로 잡았어요. 엄마, 나 원터치 캐스팅 잡았다. 나도 잡았다. 아, 원터치 캐스팅 아니고 one casting. 나도 잡았다. 야, 4자 넘는다, 4자 넘는다. 이건 4자 넘어요. 두 뺨 넘는 두 뺨. 두 뺨, seabass. Seabass 맞나? Seabass. Seabass. 이건 두레박에 담가놓을까요? 두레박에 넣고 던지자. 고무고무 두레박. 고무고무 두레박. 됐다. 고무고무 캐스팅. 야, 또 잡혔다. 또 잡혔다. 야, 또 잡혔다. 또 잡혔다. 끌고 가는 것 같은데? 야, 또 잡은 것 같은데? 아이고. 어, 아니다. 상상 입질이다. 살짝 건드린 것 같긴 해. 조금 끌고 가긴 끌고 갔어요. 야, 힘이 장난이 아닌데? 진짜 근데 배스 낚시인데? 고무고무 캐스팅. 아무튼 이 앞에 피레미 같은 것도 엄청 많고 고기가 엄청, 엄청 많아요. 고기도 엄청 많이 뛰고. 그걸 먹으러 넘어오는 거죠. 아까 전에 오는데 진짜 배스처럼 바늘 털기를 하더라니까? 신기하대요, 진짜로. 아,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바늘 털기 하는 거를.
스윗 시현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농어는 원래 들어올 때 잠깐 잡아야 돼요. 회유성어종이라 금방 나가요. 앞으로 10분 안에 못 잡으면 힘들 듯.
아, 진짜로? 너무 빠진 것 같은데? 아까 첫 캐스팅 바로 물어버리던데? 어복은 타고났어. <laughs> 첫 캐스팅이 농어라니. 또 잡다, 또 잡다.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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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봐. 확 끌고 갔어, 또. 이거 봐. 이거 봐, 봐, 봐. 이거 또 온 것 같아, 이거. 이거 또 온 것 같아. 이건 확실하다.
온다! 바늘털이 한다! 야, 바늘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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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아, 빠졌다! 바늘털이 했는데 위에 슬라이딩까지 했는데, 슬라이딩. 이거. 아, 슬라이딩까지 했단 말이야. 위에 이게 배스 잡을 때 바늘털이 하면서 이게 스르르, 물 위를 스르르 하는 거. 왜냐면 라인을 내가 저기 던졌는데 라인이 여기 와 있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잡혀있다 해가지고 씨 올렸는데 바늘털이 하면서 빠졌다. 야, 아직 저거 있다. 농어 있다. 아, 배스 바늘 걸고 싶다. 고무고무 띵. 제발. 아저씨 또 농어예요? 오시, 아, 망둥어. 아니, 카드 저기 찌낚시에 망둥어가 올라올 정도면 완전 바닥에 있다는 거죠. 저 아저씨 찌낚시 하는데 망둥어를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바늘털이 한다. 바늘털이 한다. 바늘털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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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스, 배스, 배스. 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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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스. 온나, 온나, 온나. 바늘털이, 바늘털이, 바늘털이. 바늘털이. 우와, 우와, 처박는다, 처박는다. 우와, 처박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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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잡았다, 잡았다. 맞다, 맞다. 잡았다, 잡았다. 심장아. 심장, 심장. 심장, 심장. 배스, 배스. 배스, 배스. 바늘털이 봤나? 바늘털이. 바늘털이. 엄마, 난 농어 또 잡았어. 엄마, 별일이야. 별꼴이야. 엄마, 나 별꼴이야. 농어를 저마이 쉽게. <laughs> 이거 네 번째 캐스팅 만에, 네 번째 캐스팅으로 두 마리 잡았어요. <laughs> 여러분들, 네 번째 캐스팅에 두 마리 잡았어. 여러분, 배스, seabass 농어, <laughs> 농어. 네 번째 캐스팅에 두 마리. 여러분, 현재 농어 조황. 현재 농어 조황. 두 마리. 고무고무 두에가, 우와. 고무고무 캐스팅. 고무고무 캐스팅. Good. 아저씨 가세요.
예.
왜요?
우리 아가씨가 잘 잡네.
아니, 아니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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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 이까, 이까.
이까, 이까.
이까.
아, 이까. 미끼. 감사합니다.
자, 재밌게 놀다 오세요.
이거 폴링이야, 폴링. 이건 폴링.
응?
아니에요, 아저씨. 여러분, 바늘털이 보여줄게. 폴링으로 잡았다. 바늘털이 보여줄게.
온다. 오지.
왔다, 또 한 마리 했네.
왔다, 온다. 바늘털이.
야, 한 마리 또 온다.
바늘털이. 우와, 또 잡았다. 폴링으로 물었다. 이야, 사이즈 크다. 오, 처박는다. 우와. 우와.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또 잡았어. 이거 바늘털이 봤어요? 야, 이거 사이즈 크다. 야, 사이즈 크다. 야, 야, 얘들아, 사이즈 크다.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물었는지 보여줄까? 아시 농어예요. 이거 얘는 두둑두둑두둑 하길래 내가 바로 화면 돌리고 바늘털이 보여드렸지. 여러분들 후킹 어떻게 돼 있는지 보여드릴까요? 후킹 봐봐요. 12호 바늘. 바늘 크기 12호. 도다리 잡는 거. 12호 바늘. 여기 12호 바늘. 후킹 나 있다. <laughs> 작은 바늘로도 배스를 잡는다. <laughs> 야, 이거는, 얘는 날씬하고 길다. 얘 날씬하고 길다. 이야. <laughs> 썸네일 배스. <laughs> 야, 농어. 야, 농어. <laughs> 바다에서 배스. 이야, 45. 이야, 멋지다. 제대로 된 고기 잡는다, 오늘. 차차. 여러분들, 농어 삼수. 애들 디스크 걸리겠다. 아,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